1분 1초가 소중한 아침. 달콤한 늦잠을 택하는 이들과 달리 반려가족을 위해 조금 더 빠른 하루를 시작하는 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아지 찹쌀이, 그다음에 고양이 온다리 보호자 진서연이라고 합니다.
이빨 한번 닦이려면 포복 자세는 필수. 이러다 지각하는 거 아닌가요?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찹쌀이와 온다리를 챙겨준 후에야 출근 준비를 하는데요.
찹쌀! 온달! 언니 갔다 올게. 놀고 있어? 간다.
야근하지 말고 빨리 와. 집사야 간식값 많이 벌어오고. 회사에서 영상 연출과 제작 업무를 담당하는 서연 씨. 집에서 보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느낌인데요. 그런데 일하다 말고 뭘 보시나요? 혹시 게임하시는 건 아니죠?
뭐 보시는 거예요? 집에 CCTV 연결한 거 보고 있어요.
CCTV요?
일하다가 뭐 하나 끝내놓고 또 보고 또 생각날 때마다 보고 그러고 있어요. 걔네는 저 없을 때 뭐 하는지 모르니까.
회사에서도 이미 유명하다는 두 녀석.
주위 동료분들한테 많이 보여주시고 자랑하시고 하세요? 거의 매일 하는 것 같아요. 얘가 처음에 털 없을 때는 진짜 생닭 같았는데 이거는 자기가 다 이렇게 핥아가지고 스트레스 때문에 핥아가지고 이거 한참 아파요. 너무 너무 큰, 진짜 왕크 왕기.
몇 킬로쯤이에요, 지금 찹쌀이가?
지금 21.67, 그래서 22kg. 근데 집에 처음 올 때 10kg대였대요.
그 예민하고 아팠던 애가 이렇게 지낼 수 있다는 게 참 서연 씨가 고생을 많이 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6월 30일자로 이제 임보처가 정해지지 않으면 이 아이들이 안락사를 당한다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찹쌀이 사진이 조금 너무 시각적으로 약간 충격이어서 직관적으로 그걸 보고 아, 너무 안타깝다 이 마음이 들어서 살릴 수 있으면 한번 살려보자 싶어서 네, 연락을 드렸어요. 그 글을 보고.
피부병과 다른 개들의 괴롭힘으로 유독 지쳐 보였던 한 생명. 서연 씨는 신중한 고민 끝에 찹쌀이를 임시 보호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음식 이름으로 지으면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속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저희 집에 처음 왔을 땐 털이 없었는데 다 나면 좀 하얗게 찹쌀떡 같을 것 같아서 이름을 찹쌀이라고 지었어요.
진심 어린 정성과 마음이 통했던 걸까요? 지금은 몇 군데를 제외하곤 새 털이 돋아나 이름처럼 뽀얗고 하얀 얼굴을 갖게 되었답니다.
찹쌀. 아이고 그랬어. 응? 그랬어. 그랬어.
야, 이 맛에 퇴근하나요?
그랬어. 안 더웠어? 응? 일로 와. 일로 와세요. 에이, 예뻐.
집에서도 외로울 틈이 없는 서연 씨. 지칠 법도 한데 종일 심심했을 녀석을 위해 금요일 저녁을 활활 불태웁니다. <laughs> 전보다 밝아진 찹쌀이를 보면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다네요.
개한테 웃는다는 말이 저는 이제 몰랐는데 항상 좀 울상이었는데 아, 얘가 좀 웃는구나 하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막 신나게 막 뛰고 아, 얘가 이게 웃는 거구나 하고 느꼈을 때 그때 너무 좋았고 제가 나갔다 들어오면 엄청 좋아해 줄 때도 아, 진짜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했어요. 잠깐만. 안녕. 무서워. 더워 밖에 많이? 나.
나와 있어.
처음 보지. 너 나올 때 나와 있는.
어떻게 나와 있어?
개가 나와 있는 게 놀랄 일인가 싶은데 좀 의문스럽긴 하네요.
이 집 애들을 만나려면은 주로 땅바닥에 밀착해서 <laughs> 땅바닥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침대 밑을 봐야 얘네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몸을 전부 보는 거는 흔치 않은 경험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저희는 어제 찹쌀이랑 친해지려고 하룻밤 잤거든요.
아니, 차단이요? 그건 또 무슨 소리죠?
사실 제작진이 방문했을 때부터 침대 밑 붙박이를 자처했던 찹쌀이. 이대로는 무리라고 판단. 녀석과 친해지기 위해 1박 2일 동안 합숙을 진행했습니다. 제작진이 잠든 후에야 몰래 나와 밥을 먹는데요. 그것도 잠시. 작은 인기척에 놀라 곧장 책장 밑으로 숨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나 싶더니 제작진을 향해 조심스레 한 걸음씩 내딛는 찹쌀이. 아직 희망은 있는 걸까요?
너 이렇게까지 가까이 왔어?
아하, 친해지기 글렀네요, 글렀어.
안녕하세요.
배도 고플 텐데 한참 동안 책상 밑을 떠나지 않는 찹쌀이. 왠지 더 의기소침해진 듯한 녀석의 모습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보다 못한 서연 씨가 내린 특단의 조치.
고사님, 그건 뭐예요?
돼지 뼈를 한번 준 적이 있는데 삶아서 그거는 먹고 탈이 안 나더라고요. 아무거나 먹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처음엔 간식을 아무것도 안 주다가 좀 안타까워서 이것저것 조금씩 해보고 있어요. 돼지뼈 냄새를 맡았나? <laughs>
저희가 봤던 모습 중에 가장 지금 밝은 <laughs> 모습인 것 같아요.
돼지뼈를 푹 고아내는 동안 허기를 달래주는데요.
아이, 맛있어. <laughs> 안 돼. 아침엔 두 알.
응? 대체 뭘 줬길래 이토록 아쉬워하는 거죠?
오메가3를 간식처럼 먹어요. 원래는 피부에 좋으라고 이렇게 하나씩 줬었는데 이제는 뜯는 소리만 나도 이렇게 귀 쫑긋하고 알아들을 정도라서 아침에 두 알, 저녁에 두 알은 꼭 챙겨주려고 하고 있어요.
나 참, 영양제에 입맛 다시는 개는 또 처음 보네요. 무려 3시간을 끓인 결과 먹기 좋게 삶아진 돼지뼈.
쌀.
녀석, 어느새 제작진을 피해 침대 밑으로 숨었는데요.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야?
팔 좀 더 뻗어주지.
옳지, 옳지, 옳지. 좋아. 나와서 먹자. 응?
찹쌀아, 이거 먹자. 찹쌀.
외부인이 올 때마다 숨게 할 순 없는 노릇. 찹쌀이가 좀 더 용기를 낼 때까지 기다려줘 보는데요. 과연 제 발로 나올까요? 그런데 그때 드디어 침대 밑에서 모습을 드러낸 녀석.
아, 너무 맛있다.
하지만 나온 지 5초 만에 제2의 은신처인 책상 밑으로 몸을 숨기는데요. 너무 급하게 먹은 탓일까요? 어딘가 불편해 보입니다.
뭘 저렇게 먹는 거지? 아, 어떻게? 찹쌀이, 찹쌀이. 양치할까요? 뭐지? 뭐지? 옳지, 착해. 고기의 맛을 느끼기도 전에 <laughs> 응? 이에 껴버려가지고. 응? 이에 껴버렸어. 어우, 착해. 옳지. 옳지. 그래, 잘했다. 아이고, 아이, 잘했다. 아이, 이뻐.
양치라면 도망갈 법도 한데 꿋꿋이 자리를 지킵니다.
찹쌀이도 약간 자기만의 영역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오면 항상 캔넬에 숨거나 침대 밑으로 그렇게 들어가서 그렇게 숨소리도 안 내고요. 많이 무서워해요.
겁 많은 녀석을 위해 산책도 주로 야심한 시각에 한다는데요.
이게 뭐지? 우리 어디 가지?
그런데 어쩐 일인지 산책마저 반기지 않는 모습입니다.
해야 돼.
개들에게 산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에 쉽게 포기할 수 없다는 서연 씨.
보통 강아지들은 그래도 목줄 하면 <laughs> 산책하면 되게 좋아하는데
네. 한 번도 이게 평화롭게 이렇게 한 적은 없어요. 항상 이제 목줄이랑 하네스를 딱 가지고 오면 항상 숨어요. <laughs> 자는 척. 지금. 매봉. 가자. 응? 가자. 찹쌀 안 먹으면 온다리 준다.
언니랑 안고 갈까? 언니랑 안고 가볼까? 어구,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언니랑 갈까? 가자. 옳지. 어이구, 잘해. <gasps> 너무 잘해. <gasps> 너무 잘해. 옳지. 가자. <gasps> 너무 잘해. 옳지. 옳지. 너무 잘해. 옳지. 한 칸 더. 일로 가볼까? 가자, 가자. 안고 갈까? 자, 옳지. 밖에 가자. 밖에 시원해. 우리 밖에는 많이 가봤지? 옳지.
밖으로 나오기까지도 여간 힘든 게 아닌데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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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해서 일로 나가는데 얘가 안 가요. 항상 여기서 이렇게 돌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똥 쌌어. 어떡해.
생각보다 훨씬 더 심한 거부감을 드러내는 찹쌀이. 인적 드문 시간에 틈틈이 산책을 시켜주고 있지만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괜찮아요. 언니 이거 풀어줄게. 이거 풀자.
대체 뭐가 그렇게 두려웠던 걸까요?
지금 굉장히 행동이 부자유스러운 것 같아요, 찹쌀이. 더 마셔.
산책을 무서워하는 이유라도 알면 좋으련만 녀석의 마음을 모르니 미안하고 답답할 뿐입니다.
다 마셨어? 발톱이 너무 긴데? 산책을 못 가니까 발톱이 안 갈리잖아. 응?
찹쌀이 좀 어떤 것 같아요, 기분이?
지금
꾸준히 산책을 노력하시는 이유가 어떻게?
사실 개들이 이렇게 냄새 맡으면서 다른 평소에 맡아보지 못한 냄새를 맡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그게 뭐 이렇게 지능에도 좋고 그렇다고 하는데 그런 거를 이렇게 큰 애가 여기 갇혀서만 살고 그런 걸 모르고 평생 산다면은 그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큰 애들은 해외로만 보통 입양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해외 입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회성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산책을 잘 하는가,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해서 웬만하면 이렇게 잘 교육시켜서 이제 갔으면 하는 마음이죠.
찹쌀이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한 가정의 행복한 반려견이 되었으면 하는 서현 씨.
이제 가기는 가야 되니까. 근데 가끔 그냥 둘이 있을 때는 근데 그러기는 해요. 막 잠깐만요. <laughs> 이게 그 둘이 있을 때는 막 아, 우리 둘이 살까? 막 이렇게도 하는데 그래도 더 좋은 데서 살면 걔들은 금방 적응을 하고 그걸 빨리 적응을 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걷는 거 좋아하는 주인 만나서 좀 신나게 산책도 하고 좀 겁 없이 밝게만 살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설쌤이 저희 찹쌀이 산책 잘 할 수 있게 좀 방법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